자, 여러분들 마정원 4인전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야, 다크 잔다르크가 무려 3명? 여허, 저도 다크 잔다르크인데 똑같이 들고 오신 분이 3분이 있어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그리고 한 명은 믹스캐입니다. 자, 제 거 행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스바의 천짓, 도면의 공방, 신향수, 그리고 렌마 248 요렇게 있고요.
더블,
자, 그리고 파란 색깔 다크 잔다르크, 공방, 블랙홀, 홀짝생성, 주사위 더블.
더블,
자, 여기엔 또 믹스캐입니다. 향수, 무탈, 천짓, 호출. 자, 여기 한번 볼까요? 다크, 산다르크, 주사위 더블, 천짓, 렌마건설, 공방.
더블,
아, 요렇게 들고 있군요. 어허, 일단은 믹스캐가 먼저 랜드마크 하나 먹고 시작을 하네요.
더블, 6. 포춘 카드.
어이구, 고맙습니다. 어이구, 저를 다 주시고.
더블,
야, 복 받으실 분이네.
My turn. 더블, 4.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관광지 일단 먹어주고.
My turn.
야, 덕분에 랜마 먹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
자, 이렇게 해서 랩대도 랜드마크 네 번째로 출발했지만 먹고 시작합니다.
10.
아주 좋아요.
포춘 카드.
아이고, 야, 쟤 불쌍하다. 기껏 나왔더니 다시 기 들어가시네.
8.
자, 믹스가 끌땅을 노린 것 같은데요. 자, 더블 2가 나오면 끌 수 있습니다. 끌어당기나요? 자, 저는 공방, 나머지 두 친구는 다 끌려갔어요. 아이고! 학살 중입니다. 야, 믹스가 아주 정신 나가게 미쳐 날뛰고 있죠. 천칸은 한 명도 못 찢었네. 어이구! 야, 이거 통행료 얼마냐? 더럽게 비싸네.
더블, 12.
야, 얘 도면 없어? 있는데 왜 안 터져? 아, 땅이 없어, 땅이 없어. 아하, 땅이 없어. 아하, 이러면 안.
10.
야, 저 친구 완전히 저기 빈털터리 된 채로 풀려나 버렸구만.
더블, 12.
응, 더블 3번. 야, 쟤네들 왜 저래, 진짜. 아이, 정신 나갔냐.
더블, 12.
My turn. 11.
이 좋은 기회를 믹스 혼자 누리게 할 순 없지.
마세요. 대상을 선택하세요.
손님, 저희 가게로 모시겠습니다.
원하는
우리 가게 오세요! 좋아, 가로채기 성공적이야.
더블.
손님, 어때요? 반했죠? 좋아. 좋아! 믹스 혼자 꿀빠게 냅둘 순 없지. 좋아요. 7. 자, 믹스를 자, 공격합니다. 공격인가요? 땅도 없으면서. 땅도 없으면서 뭐 하는 겁니까? 믹스는 오히려 좋죠. 배수나 늘릴 수 있고.
9,
9.
7,
자, 더블 12 가자. 오케이! 주컨 좋아요.
12. My turn.
너무 좋다. 주컨 아주 좋아. 이제 여기에서
9,
9. 돼지 새끼.
돼지.
응?
실패.
자, 파란 색깔. 우선은 더블 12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더블.
더블 4. 오호. 자, 파란 색깔이. 자, 일단은 땅을 먹으려고 지금 하는데요. 야! 안 터졌어요.
더블.
야, 쟤는 무슨 무인도에 지금 뭐 침 발라놨냐? 단골 손님들이네.
2,
아주 단골들이야. 잠깐만, 위험하다. 오호, 믹스가 드디어, 자, 오호, 찬스를.
12.
야, 믹스 조심해야 돼요. 이거 투독으로 빨리 끝난 수가 있겠는데. 자, 위험합니다. 자, 상황이 매우 좋지 않아요.
마크 건설.
야, 무인도 들어가면 안 되지. 무탈 터지면 안 되는데. 아!
11.
야, 라인 이동만 안 터지면 돼. 해볼만해. 그렇지! 와, 저기서 주사위가 튀어주네. 정말 다행이네.
My turn.
정말 다행스럽게도. 자, 이러면 이제 제가 막을 수 있어요. 제 선에서 해결할 수 있어요.
마법 선택하세요. 대상을 선택하세요.
따스! 따스! 막았어! 막았어!
방어 카드를 소환할까요?
야, 겨우 막았네, 일단은.
있어요.
아하, 다행입니다.
6,
6,
7.
7.
포춘 카드.
야, 믹스가 일단 다른 친구들은 견제하면 안 되겠고, 일단 믹스를 딱 혼자 견제해야겠다.
포춘 카드.
예, 다른 친구들은 너무 지금 뭐랄까, 힘이 너무 나약하니까, 쟤네들은 저기 신경 쓰지 말고 믹스만 하나 바라보고 견제합시다.
6.
예, 믹스가 지금 상당히 위협적이거든요.
My turn. 9.
9.
근데 그 와중에도 열심히 끝까지 살라고 하는 모습이 참 아주 감동적인데요.
포춘 카드. 6.
6
랜드마크 선택. 더블.
더블 12.
포춘 카드.
야, 쟤네들은 왜 이렇게 붙어있는 적이 많냐? 좀 떨어져라. 그래, 그래, 먹어. 아, 불쌍해서. 그래, 그래. 그래, 바꿔. 비싼 거 먹어. 너 좋은 거 해.
9.
와! 야, 초록색 랜드마크 가져갑니다.
My turn.
그 와중에도 꿋꿋이 살라고 하는 게 참 너무나도 눈물 없이 볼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랜드마크 선택. 더블.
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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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장.
My turn.
아, 이 자리 막아야 되는데.
더블. 12. My turn. 5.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마법 강제 이동시킬 대상을 선택하세요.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 일단은 좀 안심할 수가 있는 곳까지 됐어요. 됐습니다.
랜드마크 선택.
예, 노란 색깔 투독을 어떻게든 막아야 돼요. 아, 이제 됐어요.
더블. 6.
W
11.
11. 야, 호출! 파란 색깔 결국, 아, 자, 파란 색깔 취 결국 파산합니다. 야, 결국 파산했고요.
나이스! 지역을 용서당했어요. 랜드마크 선택.
야,
5. My turn.
일단은 지금 이 친구를 어깨빵을 해서 밀어버리고 싶은데.
더블.
어깨빵!
12.
Push push baby 나를 받아줘.
마법 기능을 선택하세요. 그 대상을 선택하세요.
호우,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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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12.
아, 여기서 10 나왔어야 됐는데. 에, 그리고 나서 강불발로 땡겨왔어야 됐는데. 아까운 생각이 드네요. 아쉽습니다.
더블. 4.
더블 4. 어우, 또 호출로 또 땡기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자, 다행히 일단은.
5.
자, 좋아요. 믹스 너 아주 죽을 준비해라. 어? 너 임마! 너 아주 저 혼나? 너 이제 어깨빵 간다. 조심해라. 없애버려! 야, 믹스 이거 아주 눈에 가시 녀석. 잘 되었구만. 에? 에? Push, push, baby! 호! 호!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쩌쩌쩌! 아!
아이씨.
블랙홀 발생.
야, 이거 딱 밀었으면 얼마냐. 엄청난데. 인술서라도 터지지. 아, 참. 아깝네. 오, 야, 공방. 초록 색깔은 은근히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살라는 의지가 대단하고요.
더블 12.
어! 야, 이놈이! 야, 이 공격은 예상도 못했던 공격이로구만.
6.
야, 이 녀석 봐라.
방어카드 사용할까요?
녀석, 야, 야!
이럴 수가.
야, 너 임마 대단하다, 임마. 어? 아주 대단한 친구야.
더블.
밀어보라!
이럴 수가.
밀어야 되는데.
그 my turn. 랜드마크
밀었어야 됐는데.
더블 12.
더블 12. 그렇지!
포춘 카드 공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강제 매각! 자, 일단 별바라기 먹어주고요.
랜드마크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9.
포춘 카드 공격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황사. 황사를 일단은, 뭐, 요런 데다가. 자, 이렇게 되면 초록색도 이제 저기 어느 정도 살 수 있게 됐어요.
더블
라인 이동 안 터졌구만. 다행이야.
9
자, 이제 노란색이 과연 누구를 공격할지, 자, 기대가 됩니다. 오호! 야하! 초록을 갈겼어요! 자, 도면이 터졌지만 그래도 꽤나 타격이 좀 센데요, 저거. 자, 땅 하나 팔았습니다.
더블 2 my turn.
취. 아하, 결국 파산을 하고 마는. 자, 이제 관독으로 믹스를 압박합니다. 그래야지 이제 믹스가 좀 뭐랄까 긴장을 할 거 아닙니까?
더블
예, 관독으로 좀 압박을 해주자고요. 1대1 대결이면 이제 믹스캐 점수 몇 점이냐?
지역을 인수당했어요.
100만 점 넘게 있네.
랜드마크
20만 점만 걷어내자. 오케이. 자, 믹스 점수 한번 박살내 보자고요.
더블
1대1에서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고 한번 밀면 됩니다.
마법 7
자, 지금 벌써 밀 각이 나왔어요. 바로 각 나왔어요.
My turn.
바로 각 나왔습니다. Push push baby 나를 받 케이시.
11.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아,
블랙홀 발생.
한 번을 못 미네. 좀 밀어야 되는데. 아, 믹스가 유독 안 밀리네.
랜드마크
밀어야 되는 건데. 아하, 이런.
어우, 게이득. 자, 좀 짧았죠. 상대방 공격.
더블,
더블 3번. 자, 무인도. 하지만 무탈이 발동합니다.
더블,
더블 2. 라인 이동까지 터지네. 오호. 이제 저를 또 공격하겠죠. 더블 12를 노리겠죠.
9,
9. 자, 좋습니다. 지금 완전히 지금 각이 나왔습니다. 야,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하면 돼?
My turn.
마녀사랑방 무려 2억이야. 밀면 진짜 대박이야. 어? 밀면 박살 낼 수 있는 거야, 그냥. 어? 밀어보라!
더블, 6, My turn.
푸시, 푸시! 우와! 이게 얼마짜린데! 어우, 열받아, 진짜.
더블, 6.
아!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 너의 땅이나 밟고 앉아있고, 진짜.
9.
야, 걔 열받네, 진짜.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게 얼만데, 이게. 한 번만 밀면 된단 말이야. 예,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한 번만 밀면 돼. 그게 그렇게 안 밀리냐?
2.
으이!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이고, 아프다.
이럴 수가.
아이고, 아프다.
9.
어이구.
My turn. 랜드마크
야, 밀어보라! 밀어보라!
11,
자, 돈 일단 뺏어줄게요. 아, 좋습니다. 돈 많이 뺏었습니다. 예, 2천만 원은 뜯었죠.
11.
아주 많이 뜯었어요. 자, 믹스케 라인 이동. 자, 또 강제 이동 하겠죠?
9.
나이스! 진짜 기회다!
포춘 카드.
아씨. 야, 노래가 왜 자꾸 망해라, 망해라 그러냐. 진짜 망하겠. 아이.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인술수 안 터졌어? 인술수 안 터졌네.
My turn.
밀 수 있는 기회인데. 아, 여기로 와버려서 못 미네 또. 아하, 이 돼지 새끼. 아이, 이것도 안 풀리네.
실패. 8.
아, 또 공격을 할 텐데, 이거.
8.
야야야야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My turn.
야, 진짜 기회다! 더블 12! 밀어보라!
더블 10.
그렇지! 푸시, 푸시!
마법
밀었어!
마법 강제 이동시킬 대상을 선택하세요.
이거지! 이거지! 야, 좋아. 80배 땅 모셔옵니다. 에?
선택하세요. My turn.
됐어요. 설계 완료입니다. 에, 끝이에요. <laughs> 나의 승리로구나. 에? 나의 승리다.
마법 선택하세요.
에?
대상을 선택하세요.
좋았어요.
원하는 지역을 선택하세요.
저쪽이 더 비싸니까 저쪽으로 가세요. 슈르륵 뾰로롱! 찢어! 아! 와, 천카가 있네. 어렵게 잡은 기회인데 이게 안 찍히냐. 몇 억이야. 오지게 비싼데 이게 안 찍히네.
2.
아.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야, 너무 아쉽네.
6.
아, 야, 자꾸 밟으면 안 돼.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이.
이럴 수가.
왜 자꾸 망하래. 노래 스벨 거 바로 저기 꺼버리고. 자꾸 망하라니까 망하잖아, 진짜. 너무 아깝네, 지금.
6. 포춘 카드.
아하.
My turn. 11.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이고, 도면도 안 터지네. 46만원 부족합니까? 뭐 하나 땅 팔기는 좀 안 되는 상황이죠. 그러면 일단 관광지 두 개를 좀 없애겠습니다.
이럴 수가.
아, 땅 팔면 안 돼요. 그럼 바로 투독하거든요.
더블. 10.
또 공격 들어오네. 쉴 틈도 안 주는구만.
10.
자, 속박만 안 당하면 됩니다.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아휴.
방어 카드 사용.
야, 속박을 자꾸 당하니 이게 참. 청카 썼어요, 우선은.
7. 6. 이럴
일단 대출 받아야지 뭐.
더블.
나이스! 자, 지발로 밟았어. 그렇지! 캐니언아! 소리 질러! 야, 지발로 밟고 도면 안 터지고 즉사하는구만. 아, 좋았어요. 짜릿한 대역전승을 거머쥡니다. 야, 이게 도면이 안 터져서 죽네. 아, 좋았어요.
반가워.
어허. 아, 좋았습니다. 아주 짜릿한 한 판이었어요. 야.